터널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요? 터널?
이강덕 포항시장이 16일 국회를 방문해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여야 간사인 이철규 의원과 박정 의원을 비롯해 예결위 소속 위원들을 만나 산업위기 선제대응지역 등 내년도 국가투자예산 증액을 건의하고 기획재정부 최상대 제2차관과 김완섭 예산실장을 만나 지역 현안 사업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요청했다.
이쪽 지역 사람들이 예를 보면은 이렇게 가면 됩니까? 이쪽 사람들이 그래서 이쪽 와서 이걸 좀 보여주십시오. 이 터널로 이렇게 가 있다는 거거든요.
이 시장의 이번 국회 방문은 국회 예결위 소위원회가 17일부터 진행됨에 따라 지역에 꼭 필요하지만 정부안에 반영되지 못했거나 일부 반영된 사업들의 추진 필요성에 대해 설명하고 내년도 예산으로 반영하기 위해 이뤄졌다.
이게 여기까지 여기 인공섬 그런 거고 이렇게 가는 일단 시작을 해놓고 이거
대내외적인 여건으로 인해 사회 전반적인 경제 상황이 어려운 가운데 포항은 태풍 힌남노 피해까지 겪으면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상황을 겪고 있으며, 이에 시는 주요 현안 사업의 차질 없는 추진을 위해 지역 국회의원과 협업해 내년도 국비 확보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방침이다.
예, 영일만 그 15년 정도 건설 문제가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 지금 이 그 아니야, 오랫동안 계속 사업이에요. 계속. 여기 그 동행 고성 공장 해보셨어요? 예. 하고 있어요? 저 사업은 완료, 노선하고 확장하는 완료됐어요.
이 시장은 여야 예결위 간사와 소속 의원들을 만나 역점 사업인 포항 영덕고속도로 영일만대교와 국지도 20호선 효자 상원 건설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건의했다.
소위 현장에 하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 지역에 있는 사업 굉장히 걱정했습니다. 하수구들이 벌써 실질적으로 기업들이 엄청난 피해를 많이 9월, 10월 이후에 됐기 때문에 예상을 해서 못했습니다.
또한 태풍 힌남노가 정부안 국회 제출 이후에 발생함에 따라 미처 반영되지 못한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 지정 관련 사업과 항사댐 건설 사업도 조속히 추진될 수 있도록 국회 차원의 지원을 건의했다.
그래서 그 신기한 터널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지원이 안 되면은 뭐 포항뿐만 아니라 전국 최대 현안 사업인데 이게 이제 내년에는 때 철강 산업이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 정부가 복구비 지원 터널을 하고 해서 1651억 예산을 맞췄거든요.
포항의 미래 100년을 준비하는 첨단 산업 분야 사업으로는 디지털 혁신 거점 조성 국립포항전문과학관 건립, 지역 현안 해결형 디지털 서비스 개발, 동물용 그린바이오 의약품 산업화 거점 조성, 그린바이오 신제품 효능 및 안전성평가 지원 사업, 해양바이오 메디컬 실증연구센터 등의 예산 증액 반영을 건의했다.
이거는 국회 바로 사업이 착공할 수 있습니다. 모처럼 확대 건설은 요즘에는 전문가가 안 붙어서 시민들이 많이 불편한데 저희들 같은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도록 함께 지역별로 우리 위원들이 이제 행사를 챙기고 그러니까 참 정정씩 챙기네.
이 밖에 동해안권 해양수산교육원 건립, 목포지구 연안정비사업, 경상권 목재자원화센터 조성, 흥해 5도 주상절리 탐방로 조성, 지역 피해지역 LPG 연료망 확장사업, 지진피해지역 공동체 복합시설 건립, 포항시 공동체 회복 지원사업 등도 꼼꼼히 살펴줄 것을 요청했다. 17일부터 진행되는 예결소위는 예결위원장과 여야 간사를 비롯해 총 15명으로 구성돼 있으며 실질적인 예산 심의가 이뤄지는 곳으로 사전 대응을 통한 예산 확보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다. 아울러 이강덕 시장은 이날 기재부 최상대 2차관과 김완섭 예산실장을 만나 기재부 차원에서도 증액 사업들이 반영될 수 있도록 당부했다. 이강덕 포항시장은 현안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예산 심사가 끝날 때까지 지역의 국회의원들과 협력해 국회와 기재부 관계자를 끊임없이 만나고 설득하는 등 내년도 국비 확보를 위해 전력을 다하겠다 라고 말했다. 한편 포항시는 내년도 예산 확보에 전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17일 이장식 포항시 부시장과 주요 간부 공무원들은 기재부 경제예산심의관 소관 예산과장들과 면담을 가지며 주요 현안 사업들을 건의할 예정이다. 지금까지 다경티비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경티비 영상 편집부입니다.